예, 그럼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에서 이미지의 일부분만 선택해서 추출하는, 이미지를 딴다고 그러죠. 예, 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 사진을, 이미지를, 요 자동차 이미지를 저는 갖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갖고 왔으면, 저도 포토샵을 거의 잘 모르지만 이미지를 추출하는데 꼭 필요한, 알아야 되는 몇 가지 상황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포토샵에서 Alt키를 누르고 마우스의 휠을 돌리면 이렇게 커지거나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확대해서 보고 축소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작업을 할 때 이 기능을 알아두면 좀 편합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섬세하게 작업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스페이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 요것도 알아두시면 편하고요. 예, 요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 이미지를 추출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자동차, 이 전체 사진에서 이 자동차만 선택해서 이미지를 추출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 tool에서 네 번째를 보시면 Quick Selection Tool이라고 있죠. Quick Selection Tool, 요거를 써서 하면은 편하거든요. 요거를 이대로 그대로 쓰셔도 되고, 만약에 이미지가 엄청 큰데 이 동그라미 여기 너무 작다 그러면은 Selection Tool에 의해서 사이즈를 조금 크게 하시면은 좀 더 편합니다. 네, 커졌죠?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중간에 플러스가 있는 부분이 선택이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왼쪽 클릭을 하면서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 점선 부분이 이제 선택이 된 겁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클릭을 조금씩 하면서 클릭한 채로 약간 넓게 가고 그 다음에 바로 떼줍니다. 예, 이렇게 한 번에 다 하시지 마시고요. 조금씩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조금씩. 자, 그러다가 만약에 자기가 엄청 잘못 나갔다. 예, 이러면은 컨트롤 Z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전으로 가서 다시 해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없애야 되죠. 그래서 컨트롤 Z 자꾸 하면은 프리미어에서는 컨트롤 Z를 하면 계속 그 전으로 가는데, 포토샵에서는 기본적으로 컨트롤 Z를 하면은 그 전과 한 것과 이렇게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 전으로 더 돌아가고 싶다, 그 이전 훨씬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히스토리라고 있죠. 히스토리. 예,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 창이 뜹니다. 이게 지금 제일 밑에가 제일 마지막에 한 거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눌러주시면은 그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까지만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히스토리 창을 닫고 계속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큰 것 같으니까 좀 줄일게요. 사이즈를 좀 줄이고 그리고 조금씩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이 부분은 우리가 필요 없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Quick Selection Tool이 선택된 상태에서 동그라미 안이 보시면은 동그라미 안이 플러스가 지금 나와 있죠. 플러스. 그죠? 근데 이거를 이 상태에서 Alt를 누르면은, 자 보세요. Alt를 제가 눌렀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로 바뀌죠. 예, 마이너스가 되는 상태에서 지금 계속 제가 Alt 키를 누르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선택된 부분을 눌러주시면은 이게 이렇게 딱 사라집니다. 예, 선택이 덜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그때그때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럼 계속 해보겠습니다. 여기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고, 네, 아 여기 또 잘못됐죠? 그러면 또 여기 빼주고 Alt 키를 누르고 빼주고 살짝씩 빼주고 다시 플러스를 선택을 하고 스페이스 키 누르면서 옮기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선택을 해주고 이런 데는 살짝 클릭 한 번씩 해주고 한 번씩 살짝 클릭. 예, 요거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몇 번 해보시면은 예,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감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설명만 듣지 마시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이미지로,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음식 사진이나 이런 거에서 아니면 사람 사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거에서 이런 여러 번 일부분을, 사진의 일부분을 추출하는 거를 연습을 해보시면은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요렇게. 에고. 자, 없어졌죠. 이게 없어진 게 아니라 잘 보시면은 제가 방금 한번 클릭했을 때 이 사진 전체가 <laughs> 이렇게 선택된 겁니다. 예, 이런 경우엔 당연히 컨트롤 Z로 돌아가야겠죠. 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단 요까지 하겠습니다. 요까지 하고 그 다음에 잘 보시면은 사실은 조금 엉성하거든요. 엉성해도 여기서 저는 끝내고, 일단은 끝내고 이 선택된 부분을 추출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오른쪽 클릭해서 Layer via Copy나 Layer via Cut을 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그러니까 복사해서 다른 레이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Layer via Copy가 복사를 해서 카피해서 다른 레이어를 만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해 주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새로운 레이어가 생겼죠. 지금 레이어가 두 개입니다. 레이어가 두 개. 근데 지금 아무 변화가 없는 거는 이 밑에 레이어도 같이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밑에 레이어를 안 보게 해주면은, 네, 이렇게 저희가 작업한 그 자동차가 보입니다. 많이 엉성하죠? 예, 엉성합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가지 툴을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나는, 자, 우리가 이 부분, 예를 들어서 이 부분, 이런 부분은 바퀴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죠. 바퀴가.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다시 그림을 살리고 싶죠. 저는 <laughs> 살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조금 살리고 싶을 때 쓰는 툴이, 자, 어디 갔나요? 히스토리 툴이죠. 예, 여기 있네요. 예, 여기 이렇게 붓인데 화살표로 뭔가 다시 되돌리는 느낌이죠. 예, 여기 History Brush Tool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아, 지금 이게 갔는데 안 보이죠? 왜냐면은 얘가 선택이 안 돼서 그래요. 우린 지금 이 레이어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시고 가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제가 좀 확대를 해서 조금, 예, 확대를 해서, 제 생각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브러쉬를 좀 사이즈를 더 줄이고, 네, 그리고 이렇게 해보시면은, 자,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좀 둥그렇게 둥그렇게 좀 살리고, 예, 여기도 조금 살려야겠네요. 그죠? 둥그렇게 좀 살려주고, 예, 좋습니다. 그 다음 또 뒤로 나와서 이 부분도 조금 뭐가 어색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려주고, 예, 살리고, 여기도 좀 어색하네요. 그죠? 이렇게 살려주고, 둥그렇게 둥그렇게. 자, 예, 바퀴는 이제 거의 다 살았네요. 여기도 조금 다시 살리고, 예, 그래서 그럼 이제 다시 보겠습니다. 보면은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진을 크게, 예, 아주 대단하게 쓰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충의 자동차 모양을 따고 싶은 거니까, 추출하고 싶은 거니까, 예, 된 것 같은데, 또 그래도 어색한 부분은 이런 부분들은 좀 없으면 좋겠죠. 그래서 방금 우리가 살리는 데는 History Brush Tool을 썼는데, 이제 지우는 부분은 당연히 그 밑에 보면은 지우개가 있습니다. 지우개, 여기 Eraser Tool이라고 있죠. 예, 그 Eraser Tool을 쓰셔서, 아, 이것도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줄이고 Eraser Tool을 쓰셔서 이걸 좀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부분은 이제 조금 연습이 필요합니다. 아이고, 좀 이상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줄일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아, 줄일 수 있구나가 아니라 지울 수 있구나죠. 예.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예, 그냥 가겠습니다. 예, 이건 연습을 하셔서 원하시는 대로, 예, 이렇게 하면 지울 수 있다는 거죠. 예, 지울 수 있다는 거라서 이 상태에서 저는 이걸로 마음에 듭니다. <laughs> 예. 그래서 좀 더 세밀하게 작업하시는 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태에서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내 뒤에 체크무늬 나온 이 부분은 이제 투명한 부분, 아무런 이미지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투명한 빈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하면 되는데, 혹시 이 필요한 부분을 그냥 필요 없으면 그냥 잘라도 되지 않나요? 그쵸, 잘라도 되죠. 그래서 여기 이미지에 트림을 선택을 하시면, 트림, 자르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두시고 OK를 하시면 이렇게 잘라집니다. 우리가 딱 필요한 이미지 부분만 남죠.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그냥 저는 PSD 그대로 하셔도 되고 PNG로 하셔도 됩니다. PNG 같은 거를 쓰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PSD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라는 파일이 먼저 있으니까, 제가 이전에 작업한 게 있으니까 자동차 2라고 할게요. 자동차 2라고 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뭐라 물으면은 그냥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포토샵은 끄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제가 자동차 2, 예, 탐색기에서 자동차 2를 만들었죠. 자동차 2를 그대로 갖고 와 보겠습니다. 프리미어로 갖고 옵니다. 갖고 오면은 뭐를 물어요. 이렇게 어떻게 할래 하는데 잘 보시면은 그 아까 그 포토샵에서 만들었던 파일의 레이어들이 그대로 다 살아있죠. 그렇지만 저희는 요거 필요한 것만 다 선택된 상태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도 그냥 merge all layer, 모든 걸 합칠래 라고 묻는 걸 그냥 예, 오케이 하고 가져오시면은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이미지, 우리가 만든 추출한 이미지가 그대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검게 되어 있죠. 이 부분도 사실 검은색이 있는 게 아니라 빈 공간입니다. 빈 공간. 이걸 확인해 볼까요? 이걸 확인해 보시려면은 오른쪽 클릭하고 New Item에서 컬러 매트에서 노란색 정도, 뭐 아무 색깔이나, 예, 만드셔서 컬러 매트를 밑에 비디오에 깔고 그 다음에 이거를 갖고 오면은, 예, 이게 빈 공간이란 걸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뭐 나중에 움직일 수도 있고, 예, 줄일 수도 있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예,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크게 할 수도 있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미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